어, 러그 양반, 아, 정신이 들어?
정말인 거냐? 넬리, 캐서린이 정말 죽었어?
캐서린 아가씨의 유언장엔 네 이름이 적혀 있었어, 히스클리프.
히조키가 음. 나가기 전까진 처우 개선 같은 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유언장에는 무언가를 실어둔 건가?
그런데 이 저택이 캐서린님의 소유였나요?
원래는 힌들리 도련님 것이었죠. 그런데
캐서린, 그것이 뒤통수를 쳐버렸어.
정당한 방식이었네. 법적으로 아무 문제도 없지. 당장 T사 법원으로 뛰어들어가도 변하는 건 없을 텐데.
힌들리와 린튼이 으르렁대면서 서로를 노려보고 있는 사이 외우피 협회의 해결사가 종이를 발사락거리며 그들의 가운데에 섰다.
진정 시간이 끝남에 따라 재산 상속 유언장 집행을 계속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유언장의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가 한자리에 모였구나. 부디 이번만큼은 다툼 없이 나의 말을 존중해주길.
네, 유언장 첫 문장부터 실패. <laughs>
지금의 나는 전혀 고통스럽거나 괴롭지도 않아. 나는 나만의 천국에 이르렀을 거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슬퍼하지 말라는 건 아니야. 그래야 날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마음이 느껴질 테니까.
뭐, 뭐지? <laughs> 이렇게만 봤을 때는 무슨 성격인지 잘 모르겠는데?
워더링 하이츠, 낡고 황량한 저택. 죽음에 이르러서야 이 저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어. 이제 이 저택을 나의 남편 린튼 에드가에게 남길게.
어, 오케이. 어, 뭐 당연한 거겠지 뭐. <laughs>
그리고 하나뿐인 내 오빠 힌들리. 빚이 매우 많은 상황이라고 들었어. 매일같이 술과 도박을 일삼고 있다는 것도. 그래서 나는
그래서 캐서린의 선택은?
M사에 있는 어비스 트라우마 교정실에 오빠를 등록해놓았어.
뭐? 뭐?
오빠를 위해 M사로 가는 워프 열차 이용권도 준비해두었으니 걱정은 마.
이야, 축하드립니다, 힌들리씨. 십 초면 갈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열차를 타게 됐군요. <laughs>
내 소리 집어쳐!
만일 또다시 소란이 일어나서 집행을 멈추게 된다면 이번에는 경고 없이 무력을 행사하겠습니다.
얘도 좀 집에 좀 보내줘라 마. <laughs>
그리고 히스클리프.
캐시, 너는?
이 저택에 일곱 번의 벼락이 치고 난 후, 그 후엔 황금가지가 네 것이 될 거야.
응?
이 저택에서 느껴지는 황금가지를 밖에서 느꼈던 것보다 더 명확히 느낄 수 있었다. 황금가지가 이 저택 어딘가에 있다는 것은 대문에 들어왔을 때부터 느꼈던 사실이다. 하지만 명확한 방향을 알기 어려웠던 이유는 황금가지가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라고?
그딴 말 말고 돌아와 캐시, 제발 내 말에 한 번만 들어줘 캐시!
오, 뭐, 뭐, 뭐.
정말이야 넬리, 정말 유령을 봤다니까?
또 그런다. 유령이 나오면 제가 두들겨 패서 빨래대에 널어놓을 거라고 했잖아요, 캐시 아가씨.
유령 같은 건 없어. 맨날 거짓말만 한다니까 쟤는.
갑자기 시작된 과거 회상에 좀 당황스럽지만 어쨌든 그 뭐냐 어... 야, 넬리는 전혀 변함이 없는데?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많이 기다렸지?
안고 있는 그 더러운 자루 같은 건 뭐야? 더러워.
이 날씨에서 길거리에서 죽어가고 있었단다. 부모도 집도 없던 모양이야.
이런 식의 흐름으로 키조개가 저택으로, 저택으로 들어왔구나.
그래서 나는 우리 집에 이런 거지 같은 애랑 같이 있기 싫어.
맞아. 바이올린 사오란 말이야. 이런 거 내다 버리고.
뭘 봐?
야, 이거 그냥 뭐 에? 금쪽이들이 그냥 한 무더기 있네. <laughs>
근데 아빠, 이 애는 왜 길거리에 있었어요?
이 아이에게는 아무도 없기 때문이거든. 불쌍하게도 뒷골목에는 그런 아이들이 간혹 보이지. 부모도 없고 친척도 없고 집도 없는 아이들 말이야.
그보다 천의 고아가 이렇게 도시 안에서 살아남다니 그건 그것대로 좀 대단한 거 아니냐?
바람이 불고 있나 봐. 저택에 또 울음소리가 들려.
기억나세요? 아가씨가 어렸을 때 이 바람 소리만 들으면 계속 무섭다고 칭얼거리셨는데 유령이 보인다 그러지 않나?
아, 아까부터 계속 유령 이야기를 꺼내는데 이게 뭔가에 숨겨진 장치 같은 건가?
이젠 유령이 무섭지 않아. 모든 두려움은 무지에서부터 나오는 것이니까. 히스클리프는 어디에 있는 걸까?
아, 아가씨.
이쪽이가 나가기 전에 유령학인가? <laughs> 그런 거를 거, 공부하셨나 보네.
어떻게 된 거야? 잠깐 동안 엄청 새까맸다가
벼락의 영향으로 잠깐 정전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돌아왔네요.
그리고 방금 보였던 그 장면 역시 캐서린 씨의 기억이죠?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주변에 수감자들밖에 안 보이네?
이럴 수가... 이게 어떻게 된 거죠?
하지만 우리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잖아. 그치?
그렇다면 움직인 건 우리가 아니라 이 집이라는 이야기군요?
이 집 자체가 움직이고 살아있는 게 됐다는 거야? 마치 몬스터 하우스처럼?
뭐 아는 거 없어, 넬리 씨?
저, 저도 어떻게 된 영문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 고인이 된 캐서린이라는 분이 워더링 하이츠 저택을 샀다고 하지 않았나?
하지만 사기만 하고 워더링 하이츠로 바로 이사를 하진 않으셨어요. 어, 지금 보니 이곳을 떠나올 때와 다르게 저택 곳곳에 뭔가 달라진 점이 보이네요.
넬리의 말대로 저택은 엉겨있는 전선들이라든가 덧대져 있는 흔적들이 군데군데 남아있었다.
저택을 개조하려고 한 걸까요?
보통 부자들은 저택을 사서 입맛에 맞게 개조하는 경우가 흔해?
머리 스타일을 바꾸는 정도의 느낌일까요?
머리 스타일 수준의 그 정도의 적응력이라고?
히스클리프, 너한테 뭐라고 위로해야 할지도 모르겠지만 캐서린 아가씨의 죽음을 믿지 않는다고 했던 네 말 말이야. 어느 정도는 동의해.
두둥.
뭐?
그리고 갑자기 울려 퍼지는 거던의 음악. <laughs>
나도 아직 캐서린 아가씨의 시신을 본 적 없어. 아가씨가 돌아가셨다는 린튼 주인님의 말을 듣고 너무 경황이 없는 나머지 제대로 확인해 볼 생각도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야? 캐시가 죽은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에? 치프 버틀러가 주인의 시신을 보지 못했다고?
혹시나 하는 거야. 캐서린 아가씨 성격 알잖아. 난 사실 이 장례식도 어쩌면 아가씨의 끔찍한 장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까지 했다니까. 그리고 린튼 주인님은 캐서린 아가씨가 돌아가신 이후에도 이 저택의 개조를 멈추지 않았어.
게다가 이 저택을 개조한 게 린튼이었고,
린튼, 그 새끼가 이 짓거리들을 했다고?
가까이에서 본 적도 의도를 물어본 적도 없지만 적어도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거나 혹은 일어났다는 건 분명하지 않을까?
이 저택에 들어왔을 때부터 살짝 든 느낌이긴 했지만 뭔가 약간 추리물 같은데? <laughs> 번개가 치는 수수께끼의 저택, 모두가 모인 가운데 읽혀지는 유언장, 그것들을 둘러싼 여러 인물들의 마찰, 그리고 밝혀지는 충격적인 진실, 이런 느낌. <laughs>
유언장에 적힌 벼락이 의미하는 건 무엇이었을까요?
말 그대로 벼락이 여러 번 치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닐까요?
언제 어떤 날씨에 우리가 찾아올 줄 알고 저명한 예언가라도 되지 않는 한 그런 걸 조건으로 적을 순 없을 거다.
하긴 아무리 히조기를 초대장으로 불렀다고는 하더라도 몇 시 몇 분 몇 초에 벼락이 칠지 예측하는 거는 상당히 에바다.
아니면 캐서린 아가씨의 방을 찾는 게 어떨까요? 아가씨는 결혼하신 후에도 종종 워더링 하이츠를 방문했으니까요. 방에 뭔가를 두셨을지도 모르잖아요. 너도 기억나지, 히스클리프? 캐서린 아가씨는...
응, 수수께끼 내는 걸 좋아했지.
야, 이거 완전 전형적인 추리물의 그런 왕독격 아닙니까? <laughs>
반면에 너는 머리 쓰는 걸 싫어해서 일단은 다 부숴보려고 했고.
나중엔 무지 혼났어. 의도도 생각 안 하고 몸으로 해결하라고 한다면서.
이쪽에는 잠깐 동안 미소를 지으며 과거를 떠올린 것 같았지만
그렇다고 지금은 잘 풀 수 있을까?
이내 슬프고 무거운 표정으로 금방 돌아올 뿐이었다.